내가 뒤에서 알려줄게.
잠깐만. 아, 내가 느리니까 가라고 했어.
<laughs>
안전하게.
절대 부담 갖지 말고 안전하게.
그렇게 깊은 속도.
그러니까.
5번 정도 있잖아.
여기 오늘이 세 번째.
그러니까. 다 준비됐어요?
아, 장결이가 앞에가 좀 이게 속도가 줄어들어.
그렇지. 오케이.
어디더라, 자기가?
자, 내가 알려줄게. 일단 쭉 내려가. 조금만 내려가. 거리 좀 띄우세요. 조금 더 내려가. 아니, 조금 더 내려가. 자, 좌회전 준비. 거기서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오케이. 여기 쇼턴 구간이야.
셔터. 아, 셔터 구간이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말라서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좌회전.
그래서
여기서 대기.
내가 먼지 많이 <laughs> 탔지.
먼지가 엄청나다.
<laughs>
장결이가 내가 브레이크를 너무 잡았어.
고고.
열면이 왔어? 열면이 안 왔어. 왔어.
이제 산책객 있나 잘 보고 천천히. Uphill. Uphill.
서행. 서행. 좌회전 할 거야. 후미 다 오면 얘기해요.
나왔어요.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열로?
오케이. 내려가서 어필이야 또. 어필.
올라간대.
좌회전.
여기다 나무 뿌리.
나 깜빡이 여기네.
깜빡인데 여기 여기.
내가 제거했어.
맞아. 아까 시야 이렇게 딱 간척이 있었어.
어.
아, 완전 와우.
나이스.
여기 기억나지?
기억나.
응.
이거 거의.
네.
멋있네.
여기 돌멩이 약간 있는 다운.
아, 나이스.
어디로 가요?
앞에 와. 잔길이 뒤로 가. 잔길이 1번 거라, 가나이?
길 모르는데?
아, 하나밖에 없어.
그냥 무조건 직진하면.
오케이.
이거 아기자기한 길 아니에요?
약간 돌 약간 있고, 길, 괜찮아.
아니, 길을 좀 알면 스플라이 재밌게 갈 수 있는데, 오빠 앞에 가면.
아니야. 여기는 빨리 못 가고 천천히 가야 돼.
그냥 직진?
여기 돌 좀 많은 구간이야.
그냥 직진?
준비됐어요? 오케이, 고.
달려, 달려!
나 이렇게 못한대!
천천히. 미끄러워.
지난번에 왔을 땐가 보다.
유후. 정상에 오나 잘 봐. 계단 그대로 타고 올라가면 돼.
우와!
대기.
아, 그때는 길었던 것 같은데 오늘 왜 이렇게 짧아?
짧지?
<laughs> 원래 한 번에 처음에.
원래 처음에는 길 것 같은데 자꾸 오면 짧아져.
네.
먼지 엄청 나오네.
그러니까 미숫가루 먹는다 생각하고 와요.
네.